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월 중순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날, 어버이날, 어린이날, 스승의 날 있죠. 캐나다도 오월에 어머니 날이 있어요. 어버이날이 아니라 Mother's Day. 캐나다는 현재 학교를 열고 있지 않고요. 유월 달부터 이제 오픈을 한다고 나와 있는데 그것도 다 오는 게 아니라 원하는 학생만 와서 수업을 하는 거죠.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 파트타임으로. 나머지는 온라인으로 하고요. 오늘 드릴 정보는 온타리오 주에서 어떤 직업이 미래의 부족 직업군이 될 것인가를 보여주는 직업 현황, 객관적인 직업 현황, 데이터, 그리고 그거를 찾을 수 있는 정부 사이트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거기에는요, 미래에 얼마만큼의 많은 잡 오프닝이 있을 것이며 그 직업을 갖기 위해선 어떠한 교육 백그라운드가 필요하며 그 다음에 성별에 따른 직업의 급여의 차이 등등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볼 수가 있어요. 과거에 제가 비씨주의 Work 비씨라고 해서 같은 사이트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온타리오 주의 직업 현황을 알 수 있는 그 사이트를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이 사이트를 알아두시는 게 좋은 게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이 직업은 미래에 얼만큼 어, 전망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전망이 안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저한테 질문을 주셔서 제가 일일이 그거를 다 답해 드릴 수도 없고 그 다음에 객관적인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거는 이천이십 년만 그 데이터가 나와 있는 게 아니라 향후 이, 삼 년까지 그 미래의 그 직업의 전망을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봅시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제가 보여드리는 이 사이트는 government, 정부에서 제공하는 사이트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유학원이나 아니면 이민 회사에서 제공한 정보보다는 객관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거기에서 제공하는 정보들이 틀리다는 말씀은 아니니까 오해는 마시고 government 이 사이트가 신뢰성이 높다라는 거를 일단 말씀드리고 가겠고요. 자, 코로나 바이러스 먼저 나오죠. 아직까지도 캐나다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심각한 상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한 이야기가 먼저 나오고요. 우리가 지금 오늘 필요로 한 정보는 Job and Employment잖아요. 여기 보면 Education and Training도 있지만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 봅시다. 저는 새 창에서 열어볼게요. 여러분은 그냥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면 역시 자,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 뭐 또 나오죠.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어, 알고 싶은 정보는 미래에 얼마만큼 자기가 원하는 직업군에 많은 인력이 필요한가, 얼마만큼의 그 인력이 캐나다에서 필요한가를 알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알고 싶으면요, Explore Job Profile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그럼 여기 보면요, Quick Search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Job Title을 넣거나 NOC 코드를 알고 계신 분은 그거 넣으면 되고요. 아니면 키, 그것도 모르겠다. 둘 다 모른다. 그럼 키워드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저는 키워드를 넣어볼게요. 어, 아이티가 요즘에 많이 필요로 하니까 어느 나라나 컴퓨터 넣어볼게요. 제 전공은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첫 번째 나와 있는 거 눌러볼게요. Search 해봅시다. 자, 그리고 여기 떴죠? Computer and Information Systems Managers 보면요. Annual income이 일억 넘고요. 연봉이죠. 그 다음에 Total Job Opening 보면요. 구천 개가 넘네요. 하지만 우리는 이거보다 좀 더 디테일한 정보를 원합니다. 그러면은 클릭해 보겠죠. 클릭을 해보면요. NOC 넘버가 바로 뜨죠. 이거를 알고 계시면 좋은 게 모든 캐나다의 직업은 고유의 그 넘버가 있어요. 그래서 이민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job을 정부 사이트에서 search를 하거나 그럴 때 이 NOC 넘버를 물어봐요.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페이지에는 어떤 게 있느냐 정보를 쫙 보면 목차가 나오죠. 하지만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어, job opening이 얼마나 있느냐. 그 다음에 얼마만큼 우리가 pay를 받을 수 있느냐. Education and Training Path도 어, 궁금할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하면 이 job을 어떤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 이 job을 그 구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아마 어디에서 Ontario 주의 어느 도시에 이 job을 내가 구할 수 있는가. 자기가 특별히 선호하는 도시가 있으면은 이것도 한번 관심 있게 보면 좋겠죠. 자, 그럼 한번 살펴봅시다. 오버뷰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요. Quick Fact 보면 income이 눈에 확 들어오네요. 일억이 넘습니다.
그리고 육십육 퍼센트가 토론토에 있고요. 이 직업의 location이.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자, Job Outlook Rating 보면요. 미래에 얼마나 만큼의 부족 직업군인가 보면요. Average보다는 많은 인력이 필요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Above average니까, 그쵸? Average가 여기겠죠? 중간. 그래서 미래 전망이 밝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우리 job opening을 보는데요. Job opening을 보면요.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구천 개 이상의 job opening이 있는데요. 자, 파란색은 new job이고 노란색은 replacement인데요. 파란색 new job은 사십팔 퍼센트가 new job, 새로운 job의 창출이고요. 그 다음에 오십이 퍼센트는 replacement, 예를 들어서 이직을 한다거나 기존에 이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퇴직을 한다거나 그런 경우겠죠. 같은 얘기입니다. 여기 사십팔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어, 근데 다 all occupations, 다른 모든 직업의 그 새로운 job opening은 이십구 퍼센트인데 이 컴퓨터, 제가 선택한 이 직업군은 사십팔 퍼센트, 두 배, 거의 두 배가 정도 되는 job opening이 더 있죠. 그 다음에 replacement는 오십이 퍼센트. 하지만 다른 job, 어, 직업군은 칠십일 퍼센트가 replacement인데 이거는 오십이 퍼센트네요. 자, 내려가 봅시다. 그래갖고 annual numbers of job opening, 일 년에 얼마나 많은 그 직업 광고가 났냐 이 말이죠. 이천십사 년부터 보여지는데요. 이천십사 년에 이천십육 년까지는 쭉 내려갔다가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그쵸? 이십, 이천십팔 년도는 조금 하향세긴 하지만 넘버를 볼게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사천이백육십사, 이천십칠 년도에는 사천칠백, 죄송합니다. 사천칠백팔 개. 그래서 한 사백 개 정도의 차이가 나지만 그렇게 많은 차이라고 보여지지 않고 아까 위에서 봤듯이 average보다 많은 인력이 미래에 필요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job growth 보면요. 파란 게 Computer and Information System Manager 이거죠. 우리가 선택한. 보면 이천십육 년, 십칠 년 확 올라가죠. 다른 평균 직업 봅시다. All occupation. 그렇게 직업 그 성장률이 별로 그렇게 많지 높지 않아요. Very flat하죠. 그래서 컴퓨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Computer and Information System Manager의 전망이 밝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티 전공하신 분들은 기분 좋으시겠네요. 근데 아이티는 좀 전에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느 나라나 부족 직업군이에요. 유럽도 보면은 굉장히 아이티에 많은 사람이 필요한데 중요한 거는 거기에 맞는 skilled worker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도 부족한 상태고 캐나다도 그렇고요. 이거는 그 표를 막대 그래프를 표로 정리해 놓은 거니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아주 아주 관심이 많은 pay 봅시다. 급여. 파란색은 male이고요. 노란색이 여성이고요. 어, 보라색은 그 total입니다. 옆에 있는 거는 평균 모든 직업의 운의 평균 income이고 이것이 우리가 선택한 Computer and Information System Managers 의 income입니다. 자, 남자는 일억 넘게 받고 여자도 일억 넘게 받지만 여자가 조금 더 오천 불 정도 차이 나네요. 다른 평균 직업 보면요. 자, 남자는 육만 불, 여자는 반올림해서 오만 불 정도죠. 그래서 이 아이티 이쪽이 다른 직업군보다 두 배를 많이 벌고 있어요, 현재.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밑에 건요. 그 education background에 따른 급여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만약에 diploma를 자기가 갖고 있다. 그러면요. 얼마만큼의 급여를 받을 수 있냐면요. 구만 불 정도 받을 수 있고요. 하지만 다른 직업군들은 같은 diploma를 갖고 있더라도 삼만 팔천 정도 법니다. 굉장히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죠. 만약에 자기가 secondary, high school diploma를 갖고 있다. 그러면은 일반 그 평균 직업을 보면요. 사만 불 정도, 사만 오천 불 반올림해서 받는데 이 컴퓨터 쪽은 그래도 거의 일억에 가까운 구만 칠천만 원 정도 받습니다.
제 친구 자꾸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다른 제 친구 아이티에 지금 근무하는 제 친구는 고등학교 졸업장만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트레이닝, 그 정부에서 제공하는 computer science training을 받고 그 다음에 그 certificate로 아이티 field에서 일을 하는데 지금 일억 사천 정도 받고 있어요. 경력 삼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차도 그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고 기름값도 지원이 다 나오고요. 그 친구는 그냥 고등학교 졸업장을 갖고 있는 그 아이티에서 일하는 그 사람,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 더 잘 많이 급여를 받는 케이스긴 하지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이티 쪽은 부족 직업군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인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급여를 많이 주고라도 사람이 없어서 못 구하는 거예요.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큼 당연하겠지요. 시장 경제에 따르면은 인력은 필요한데 거기에 적합한 인력이 없으면 당연히 급여를 많이 주서, 주고라도 구인을 하겠죠. 봅시다. 자, University Certification이나 diploma degree를 갖고 있으면요. 백십삼 thousand 받고요. 다른 직업군을 보면 평균 어, 칠십삼 thousand 정도 받습니다. 갖고 쭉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자기의 어, education background에 따른 그 급여의 차이를 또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기가 대학교 졸업장을 갖고 있다 그러면 어느 얼마만큼의 내가 급여를 받을 수 있겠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알 수가 있겠죠. Master degree 볼까요? Master degree 한번 하나만 더 보고 갑시다. 어, 백이십일 thousand 받네요. 연봉이. 근데 다른 평균적인 급여를 직업의 급여를 보면은 팔십삼 thousand. 근데 저는 master degree를 받고 있지만 이에이이기 때문에 이 다른 평균 직업군의 급여보다는 훨씬 낮은 급여를 받고 있네요. 뭐 어쩔 수 없죠. 하, 한숨이 납니다, 갑자기. 그러면요, 여기에서 지역을 봅시다. 어딜 지역을 볼까요? 어, 지역을 선택할 수 있죠. 자, 토론토 봅시다. 토론토에서는요, 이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은 일억 조금 넘게 벌고요. 자, 다른 지역 한번 볼까요? 어, 해밀턴 볼까요? 해밀턴에서는 자, 토론토보다는 약간 낮은 연봉을 받네요. 그래갖고 만약에 자기가 어떤 어, 특별히 선호하는 지역이 있으면은 이 지역도 선택을 해서 다른 지역하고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온타리오주 안에서. 이런 거 보면 참 시스템이 잘 돼 있죠.
자, Education and Training Pathway. 그래서 in 캐나다에서는요, Bachelor나 Master Degree in Computer Science. 그리고 중요한 건 several years of experience. 그래서 캐나다는 항상 제가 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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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말하지만 항상 경력이 필요해요. Volunteer든 아니면 정말 자기가 인턴십으로 일했던 경력자를 선호해요. 딜레마. 어딘 우리가 경력이 처음부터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딘가에서부터 처음에 시작을 해서 처음에 무경력자를 시작해야지 경력자가 되는 건데 무경력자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무경력자의, 무경력자일 경우에는 직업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아니 어딘가에서 나를 뽑아줘서 써줘야지 경력을 쌓지, 뽑아주지도 않는데 무슨 경력을 어디서 쌓느냐 말이냐 이 말을 하죠. 어, 어쩔 수 없어요. 만약에 자기가 무경력자라면은 자기가 완, 만, 만족하지 않는 급여를 주더라도 그냥 가서 일을 하면서 경력을 쌓아서 그 다음에 좀 더 좋은 연봉과 직업을 갈 수 있는 그 기반을 만들어 놔야 돼요. 그 기반을 만들기 전, 전까지는 자기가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일을 하셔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자기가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얼마든지 언제든지 좋은 직업으로, 더 나은 직업으로 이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술에 배부르지 않죠. 그래서 in demand skills and knowledge를 보면요. 오, 이거 중요하네요. 이거 좋은 정보네요. Where jobs are located in Ontario 봅시다. 여기 이제 온타리오 주죠. 쭉 나와 있죠. 조금 더 작게 만들어 볼까요? 예, 안 작아지네요. 자, 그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Metro area. Metro 쪽을 보면요. 자, 여기죠. 여기가 이제 metro area인데요. 여기에선 정보를 제공하고 있지 않네요. 그냥 전체적인 주를 봅시다. 그래갖고 여기 전체적인 그 온타리오 주에 보면요. Number of job opening 사천이백육십사 개 있습니다. 이것도 뭐 관심 있으시면 보면 좋은 것 같아요. 간단하게 남성이 더 많고 남성 파란 거 칠십오 퍼센트, 여성 이십오 퍼센트가 있다. 그리고 어 이거 풀타임이 오십, 팔십오 퍼센트고요. 이 job에 파트타임이 십오 퍼센트네요. 풀타임을 선호하겠죠, 당연히. 왜냐면 풀타임이 더 그 benefit이 많아요. Age, 이거 중요합니다. Age가 왜 보면 좋은, 왜 좋으냐 하면요. 얼마나 많은 그 사람들이 퇴직을 할 것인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평균 일하는 사람의 연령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직업이 미래에도 더 많은 부족 직업군이 될지 안 될지를 예상할 수가 있어요. 어, 보라색 보통 사십사, 삼십오에서 사십사 세까지의 분들이 많이 일하고 있고, 옆으로 보면요. 어, 이것도 사십오에서 오십사. 그래서 보면 삼십오에서 오십사 세 연령의 분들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사람들이 삼십오에서 오십사 세 연령층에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education을 보면요. 자, bachelor degree 대학교 졸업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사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고요. Master degree를 갖고 있는 사람이 십육 퍼센트네요. 그래서 최소한 그 대학교를 졸업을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칼리지도 많네요. 칼리지. 그래서 이렇게 쭉 봤는데요. 어, 제가 오늘 보여드린 거는 온타리오주고요. 비씨주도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비씨주까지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고요. 비씨는 제가 과거에 오래전에 한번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그거를 링크를 그 걸어 드릴게요. 그래서 비씨주도 한번 보면 됐고요. 다른 주는 제가 또 시간이 있으면 찾아보고 시간이 있으면 또 올려드릴게요. 그럼 좋아요, 구독, 알람 눌러주시고 다음 주에 봐요. 바이바이.